배우분들 모셔서 작품에 대한 이야기 낱낱이 한번 나눠보겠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하이라이트 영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는 8월 11일 이번 주 금요일이네요. 오직 티빙에서 만나볼 수 있는 티빙 오리지널 잔혹한 인턴의 주역분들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 네, 라미란 씨부터 지금 함께해 주고 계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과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잔혹한 인턴에서 못 먹어도 고해라 역을 맡은 라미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엄지원 씨.
네, 안녕하세요. 잔혹한 인턴에서 최지원 역을 맡은 엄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종혁 씨.
네, 잔혹한 인턴에서 아미란 남편, 아, 고혜라 남편, 네, 봉순종 역을 맡은 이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인권 씨가.
네, 조건 없는 노래 나올 거예요.
기대돼요. 예? 무슨 노래요?
조건이 없는 노래.
조건, 아, 무조건.
네.
<laughs> 나 지금 퀴즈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뭐 이거 얘기해야 되나?
순간적으로. 예.
뭐 상관없어요.
아유, 괜찮습니다.
네. 그런 노래 부르면서.
괜찮습니다. 예.
예.
평소에 그러면 즐겨 부르는 노래입니까? 아니면 이번 작품을 위해서 좀 트레이닝을 하신 겁니까?
아니, 그냥 아는 노래라서 그냥 부른 거죠. 뭐 저 굳이 트레이닝까지 할 정도는 아니고.
아, 좋습니다.
네.
아, 자, 그러면 다음 스틸 만나보시죠.
내 일이 아니거든.
아, 팀워크이지.
일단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사장이 아닌 상태에 직원 입장에서 조금 천천히 가도 되는데 너무 일을 빨리 해서 막 이렇게 하면
아, 만약에 오너면
오너면 일 잘해야죠. 성격 상관없지. 무조건 빨리빨리 끝내야죠.
아, 우리 오너 마인드고 너는 오너 마인드가 아닌가 보다.
네? 아니 왜냐면 아니 보니까 제가 막내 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여기서도 오너도 제가 막내인 거 아니에요? 아, 여기 막내고. <laughs> 아 그렇구나. 하여튼 남자 중에서 막내니까. 근데 보니까 일단은 성격 파탄보다는 착해야
성격 좋은 게 그치.
맞지? 성격 파탄을 고칠 수 있어. 잘려봐.
잘리거나. 아 형이 오너 입장에서.
그렇지. 너 일, 그게, 너 성격 이쪽으로 작업도 못해?
알아서 잘린다.
그러면 성격 고치겠지.
아, 그 형이랑 예능 같이 나갔던 분이 그래서 잘렸구나.
<laughs> 그거 무슨 소리야?
그다음에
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더 참을 수 없는 것은 꼰대 상사 대 에어컨 키고 일하는 MZ 후임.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딱 반반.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 삑 고르신 종혁 배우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일단 꼴보기가 싫어요.
예. 차라리 꼰대 상사는 그래도 꼰대는 그래도 뭐 풀어주기도 하고 약간 회식도 하고 뭐 약간 우리 마음 이해해주지 않을까 하는데 MZ 저기 에어팟 끼고 일하는 거는 일단은 몰상사다. 완전 완전 개꼰대 같지 않냐. <laughs> 저는 못 봐요.
본인이 꼰대 상사
아, 그리고 집에서도 우리 아 뭐야, 야, 너 소주야 그러면 대답이 없어.
대답이 없어요.
야, 너 쫓아가. 야, 너 어? 그럼 여기 끼고 있는 거야, 저기.
노이즈 캔슬.
아, 정말 진짜 존나 열받아. 네, 뭐 화면을 뭐 화려하게 뭐 눈길을 끄는 그런 화려한 장면, 뭐 CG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정말 인간적인 조금 있습니다. 인간적인 캐릭터들의 정말 캐릭터 플레이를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보시면 계속 멈추지 않고 계속 보실 것 같은 다음 주가 기다려질 수 있는 그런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엄지원 씨.
네, 오늘은 저희 이제.